함께 하신 김창수 일겸 단장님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칙을 하시면 어떡합니까? 아, 시장님 무슨 말씀하실까 귀를 쫑긋하고 기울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일겸여단장 김창수 준장입니다. 어, 정말 어려운 재난 수준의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에 정말 우리 포천시뿐만 아니고 경기도, 인천, 광역시, 강원도까지 아주 중앙정부 차원에서 많은 시간 동안 지금 고생들 하고 계시는데, 여기 늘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포천시 국가장님 또, 또 관계 시구장님들, 그리고 또 십사 개 읍면동 장님들, 많은 협회 단체장님들, 그리고 저와 함께 참여하고 있는 오육군단 해야 우리 많은 부대 장병들 정말 고생들 하셨습니다. 어, 커맨더가 누구냐, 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바로 여러분들의 커맨더이신 우리 박윤국 시장께서, 저는 이제 전격부대 지휘관입니다. 번개와 같이 돌진해서 적의 심장부를 타격하는 그러한 기계부대 지휘관인데, 제가 지휘하고 있는 군 지휘관이지만 지자체장님께서 이렇게 번개와 같은 빠른 판단으로 이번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지휘하고 계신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존경을 표하고 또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알고 계시지만 중앙정부로부터 또 함께하고 있는 많은 지자체에서 우리 포천시의 발빠른 판단과 조치에 대해서 정말 찬사와 더불어 많은 것을 벤치마킹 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정말 어, 놀랍고요. 특히 어, 제가 이제 통합방위 분야에 참 어, 많은 업무를 했고, 또 장군 중에서는 통합방위 분야 전문가로 이렇게 어, 인정을 해주는 사람 중에 에, 하나인데, 제가 한 사 년간 요 통합방위 분야 과장도 하고 실무자도 하면서 활항훈련을 통해서 이 통합방위 대비태세 분야를 확립시키는 관점에서 지자체장님들이 통합방위에 대해서 잘 전혀 어, 관심도 부족하시지만 잘 이해를 못하고 계세요. 근데 깜짝 놀란 게 어, 박용진 시장님께서 통합방역협의회를 개최도 하셨고 또 긴급 방역 어, 시책 결심과 또 선포를 통해서 발빠르게 민간 군경이 함께 대응해 나가는 그러한 업무를 추진하시는 걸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아마 대한민국 어, 십팔 개 광역시도 또 이백삼십육 개 기초단체 아마 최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해드리고요. 앞으로도 우리 군은, 어, 재난이 우리 국가 안보에 미치는 커다란, 어, 하나의 변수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어떤 이런 재난 상황이 있을 시에 항상 준비하고 또 모니터링하면서, 어, 근본처럼 발빠르게 포천시 주민 안전을 위해서, 어, 적극적으로, 어, 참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특히 우리, 어, 함께 이루면 우리 오 군단, 육 군단, 또 육 사단, 그 다음에 육 공병, 팔 사단, 수의사, 어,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앞으로도 포천시 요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종료될 때까지 날씨가 추워오지만 더 적극적으로 함께 하기를, 어, 당부드리면서 다시 한번 시장님이야 모든 함께하고 계신 여러분들 노고, 어, 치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상수 여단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시에서 의회에서도 아마 처음으로 초소를 만들어서 우리 의장님을 비롯해서 강준모 부의장님 비롯한 의원님들께서 계속적으로 수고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배석하신 우리 강준모 부의장님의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천시의회 강준모 부의장입니다. 어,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고요. 아, 시-, 실제로 오늘 그 중요한 그 돼지열병 추진상 중간보고회 저희 의장님이 좀 참석을 해주셔야 되는데 오늘 저희 십이월 달에 그 정례회가 있어가지고 아마 의장님도 아마 십일월 달에 건강검진을 좀 받으셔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 날짜를 아마 모르고 아마 집행부하고 좀 시간 조절이 잘 안 맞아서 오늘 참석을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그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방금 그 시장님이 그 말씀하셨듯이 저희 포천시 의회에서도 저 일동 유동리에 저희가 그 초소를 만들어서 그 근무도 나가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그다음에 우리 여단장님이 말씀하신 우리 포천시장님의 그 지휘 아래 민관군 통합이 빠른 그 대비 태세를 빨리 갖춰가지고 아마 포천시가 아직까지도 돼지열병에 못 들어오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여기 고생하시고 힘드신 거에 대한 건 뭐 어떤 말이나 표현을 하더라도 다 못할 것 같고요. 아, 정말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회의가 또 중간 보고회지만은 언제 마무리될지는 아마 결정이 안 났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좋은 깊이 있는 얘기, 좋은 얘기를 이 자리에서 좀 나눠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강진모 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쟁 중에는 건강검진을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예, 제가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리고요. 아무쪼록 오늘 이 자리에는 에, 지난 구월 십칠일부터 발생했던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대해서 에, 오늘 배석하지 않으신 오군단, 육군단 군단장님을 비롯해서 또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김창수 여단장, 에, 그리고 에, 우리 오군단 군수처장이신 박성용 대장님과 육군단 군수처장 구본영 대장님, 그리고 팔사단 기획기계화 여단의 국장님, 육사단의 참모장이신 홍기성 참모장님을 비롯한 분들의 지휘관 여러분들, 그리고 에, 우리 송호성 사장님을 대신해서 이영표 에, 교통 경비교통과장님, 에, 우리 포천소방서장이신 홍경복 서장님, 농협중앙회 우리 박헌모 지부장님을 비롯해서 이상용 우리 조합장, 에, 대표 조합장님, 그리고 우리 축협의 양기원 조합장님을 비롯해서 함께하신 에, 조합장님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특히나 오늘 이 자리에는 에, 우리 상공회의소 이민영 회장님과 또 이경욱 우리 새마을 지회장님을 비롯해서 남녀협의회장님, 그리고 김시민 우리 협회장님, 김충남 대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윤경래 대장님, 한지영 대장님, 그리고 세란협회의 우리 박승호 대장님. 특히나 오늘 이 자리는 그동안에 마음고생 많이 하신 우리 포천시 축산단체 협의회장이신 우리 최영길 회장님, 뭐 정부로부터 경기도로부터 또 포천시 또 우리 안전 농가들을, 안전 농가들을 지키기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비롯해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오늘 특별하게 우리 강준모 부의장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아울러서 우리 이계삼 부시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공직자 여러분들 노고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 또 함께 참여하고 계시는 우리 시의 도시공사의 유한기 사장님을 비롯해서 임직원 여러분들께도 이 자리를 비롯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는 지난 오십 일 동안에 여러분들께서 꿋꿋하게 어려운 그 고비고비를 잘 넘기면서 지금 현재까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십 일 동안은 오늘 이 자리가 중간 보고회지만은 오십 일간의 우리는 방어작전 수행을 해왔습니다. 이제부터는 방어와 공격을 함께 해야 되는 이런 전술 전략을 다시 구사하면서 새롭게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 이런 전략과 전술을 새롭게 해나가면서 예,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해야 되겠다. 이는 결국은 우리 한돈 농가도 농가지만 군에서는 또 우리 모든 이 자리에 계신 분들께서 국민을 위한 그런 일을 하고 있다라는 사명감을 갖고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오늘까지 특별한 아무 일이 없다라는 이야기는 어떤 리더십의 발휘와 협동의 연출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다 같이 각자 주어진 임무에서 이것이 다시 협동으로 인해서 이루어지는 또 다른 이 그동안의 이 전략이었었다. 그리고 전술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일을 하면서 한 가지 일에만 치우치다 보면은 다른 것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방어라는 말을 썼고, 자 다시 공격이라는 말은 이로 인해서 지역의 또 경제도 어려워지고 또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많이 초래하고 있습니다. 또 일을 하다 보면은 군부대나 또 농협이나 또 우리 공무원들 모두가 또 다른 민원에 대해서 또 소홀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을 연말이 다가오면서 좀 더 속도감을 내서 잘 처리해 주십사 하고 당부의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런 참여를 확대하고 또 우리가 하고 있는 일 이런 것들을 공유를 또 확대를 해야 됩니다. 계속 이 주어진 그 범위보다는 주어진 범위 내에서 또 다른 이 공유의 확대를 계속적으로 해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지역은 우리 시민이라고 그러면은 이 자리에 우리 지휘관, 군부대 지휘관들 계십니다만은 오 군단, 육 군단을 비롯한 이곳에 지금 거주하고 있는 분들이 모두가 시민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은 이런 그 패러다임의 극적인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여러 가지 경사스러운 일도 있지만은 이렇게 힘든 일이 다가오면서 지난번에 연례 없었던 일곱 번의 태풍이 지나갔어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잘 대처하고 또 대처했다라는 건 사전에 준비했다라는 겁니다. 준비를 했다라는 얘기는 결국은 재앙을 막아낼 수 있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번 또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도 그렇고 뒤에는 또 다른 바이러스가 또 공격을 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충청북도 음성 그리고 안성에서 발생한 조류독감, 그 뒤에는 다시 광우병이라는 새로운 바이러스들이 계속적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우리는 여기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사전에 준비를 하지 않으면은 반드시 재앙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끈을 놓치지 말고 같이 우리 모두가 함께 극복해 나가는 이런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모든 위기에는 국경이 없다라고 합니다.
포천에는 안 들어온다, 또 우리는 안 들어온다, 이것이 아니라 이런 위기에는 그 국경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일에 대해서 늘 상시적인 이런 준비도 상당히 필요하다. 국가에서 시키는 일만 하는 것은 결국은 우리는 정부의 하청업자밖에 될 수밖에 없는 그렇게 전략합니다. 저 위에서 볼 때하고 우리 현실에서 보는 거하고 다르기 때문에 또 국가에서 하는 일도 우리도 하지만은 우리 자체적으로 이런 것들을 갖다 잘 살펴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일을 하면서 때에 따라서는 군자는 그런 말을 했죠. 동이보라라는 말을 했습니다. 남이 하는 대로 끌려가서 이 일을 해내고 또 이 소홀히 하고 항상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 스스로가 나서서 여기 대응하고 또 준비를 해나가서 우리가 잘 극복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간에 큰 것과 작은 것이 있을 때 반드시 큰 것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그 만반의 준비를 갖고 이번 아프리카 돼지열병을 방역에 대해서 말은 방역이지만은 우리는 또 다른 훈련을 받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해줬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오늘 귀한 걸음을 해주신 우리 일기감 여단의 김창수 여단장님을 비롯해서 지휘관 여러분과 그리고 우리 성공회서를 비롯해서 또 새마을지 그리고 적십자봉사회를 비롯한 사회단체 여러분들께서 또 고생을 많이 하시고 또 우리 최영길 우리 단, 축산단체 협회장님을 비롯해서 축산단체에서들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우리 강준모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의원님들 여러분들과 우리 유계상 지사님을 비롯해서 유한 기자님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들 노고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 오늘 언론인들 자리에 함께했습니다마는 우리 군부대 장병들께서 더 수고 많이 하신데 또 이런 것을 전국에 많이 알려서 다른 그 일하 우리 국방에 종사하고 있는 군인들도 하나의 모범 사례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것도 어려운데 우리 포천 시민을 함께 이렇게 지켜줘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노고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인사의 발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아까 축산과장이나 친환경 정책과장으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으셨고 또 그중에서 궁금한 사항이나 아니면은 뭐 이 자리에서 못할 말씀이 있으면은 거석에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에, 저는 오늘 치안지부에 박승건 지부장님만 오신 줄 알았더니 그 뒤에 에, 안한진 지부장님도 와 계시네요. 왜 빠지시나 어디 가시나 모르겠네요. 언제 나오셨어요? 한지영 대장님 안 나오셨죠? 윤경재 대장님만 나오셨죠? 여기서 보니까 대장이 두 분 계십니다. 김창수 여단장보다 직급이 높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보니까 윤충남 대장님이 계시고 윤경래 대장님 두 분이 계십니다. 소장도 한 대부분 계시는데 농업기술센터 소장도 있고 보건소장님도 계시고. 여단장님은 지금 직급이 아닙니다.
네, 충성.
아무튼 오늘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마무리해도 괜찮겠습니까? 네, 마무리.